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게이밍 레딧입니다. 우리가 상상한 토르와 우리가 얻게 된 토르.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 토르 이미지가 공개됐습니다. 이 이미지에 대해 서구권 커뮤니티의 반응이 아주 뜨겁더군요. 이 포스트만 해도 게이밍 레딧에서 무려 칠만 삼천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새 토르 이미지를 좋아하는 쪽과 싫어하는 쪽 양쪽 모두에서 온갖 밈을 쏟아내는 중입니다. 커뮤니티 반응을 좀 더 살펴볼까요? 다시 게이밍 레딧입니다. 이것이 차세대 그래픽이다. 알티엑스를 끈 모습과 켠 모습이라는군요. 베스트 댓글러는 이게 훨씬 말이 되는 토르 모습이라고 말했습니다. 보기엔 저래도 싸울 때는 여전히 짐승 같다면서요. 다시 게이밍 레딧입니다. 기대와 현실. 왼쪽을 기대한 팬들도 있는 것 같은데요. 베스트 댓글러는 마블이 우리 모두의 캐릭터 디자인에 대한 상상력을 망쳐놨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게이밍 레딧입니다. 테일즈 오브 아스. 다들 토르를 올리고 있는 사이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 팬들은 엉덩이를 올리고 있습니다. 갓 오브 워 레딧입니다. 유일하게 정확한 대답. 그러나 갓 오브 워 팬들도 지지 않았습니다. 아들이 엉덩이냐 가슴이냐고 묻자 아빠가 둘 다라고 답하는군요. 게이밍 레딧입니다. 어벤저스와 갓 오브 워는 같은 유니버스를 공유했던 것이었다. 포스트를 올린 유저는 디즈니 변호사가 움찔거리고 있다고 농담을 던졌습니다. 다시 게이밍 레딧입니다. 플스 새 발표 게임에 열광하는 게이머들. 데스루프에는 아무 반응을 보이지 않다가 스파이더맨, 울버린, 갓 오브 워, 스타워즈 구공화국에는 열렬한 환호를 보내는군요. 데스루프는 왜 이렇게 반응이 없는 걸까요? 여러분도 데스루프엔 별 관심 없으신가요? 다시 게이밍 레딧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소니의 상태. 인솜니악 게임즈 스튜디오가 플스파이브를 캐리 중이라고 하는군요. 다시 게이밍 레딧입니다. 게이머를 열받게 하는 법. 라그나로크의 토르와 호라이즌의 에일로이로군요. 이 포스트도 사만 삼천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갓 오브 워 레딧입니다. 라그나로크 토르에서 잘못된 점은 오직 가슴털이 없다는 것뿐이다. 토르가 왁싱한 것만이 유일한 잘못이라는 포스트도 천 개 이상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다시 갓 오브 워 레딧입니다. 진짜 strongman은 원래 이렇게 생겼다. 세계에서 가장 힘센 사람 중 한 명인 헤디 홀의 체형은 바로 이렇다고 합니다. 그러니 토르가 바디빌더처럼 보이지 않는 게 오히려 당연하다고 하네요. 다시 갓 오브 워 레딧입니다. 나는 그가 좋다. 소녀가 처음에는 뚱뚱하다고 싫어하다가 산타 모니카 스튜디오가 웃으니까 마음을 바꿔 좋아하고 있군요. 유로게이머입니다. 갓 오브 워의 토르를 변호하다.
플스 쇼케이스에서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 트레일러가 공개된 후 아트 디렉터는 따로 토르 이미지를 올렸습니다. 이 트윗은 입소문을 타고 크게 화제가 됐죠. 왜 화제가 됐을까요? 갓 오브 워의 토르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가 유행시킨 모습과 닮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갓 오브 워의 토르는 보디빌더 같은 근육도 없고 아름다운 금발도 아니며 찌를 듯한 파란 눈도 아니죠. 갓 오브 워 토르는 big boy인 겁니다. 즉 뚱뚱하죠. 글쓴이가 보기엔 실망스럽게도 일부 유저는 이 차이를 부정적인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 일부 유저는 갓 오브 워 토르가 뚱뚱해선 안 된다고 말하고 있죠. 심지어 소수는 이것 때문에 게임을 안 사겠다고 말했을 정도고요. 글쓴이는 이번 토르의 모습에 오히려 반가웠습니다. 애당초 마블의 토르 묘사가 더 신화에 가까운 건지도 의문이고 사실 누가 더 신화에 가까운 건지에 관한 논쟁에는 관심도 없습니다. 다만 게임 개발자가 부정적인 함의 없이 뚱뚱함을 기꺼이 묘사하려 했다는 점이 글쓴이에게는 환상적으로 다가옵니다. 갓 오브 워의 토르는 실제 현실의 strongman과 닮았습니다. 그는 세계에서 가장 힘센 사나이들인 에디홀, 지드루나스, 사비카스, 왕좌의 게임 거산처럼 보이는 겁니다. 때문에 우린 갓 오브 워 토르를 보면서 그가 소나기 힘으로 크라토스 두개골을 으깨버릴 수도 있겠다는 상상을 하게 됩니다. 크리스 헴스워스처럼 보이진 않아도 위압감을 주는 겁니다. 뚱뚱함을 수치스러운 것으로 묘사하는 건 지겹게 반복되고 있습니다. 뚱뚱함은 자주 탐욕, 폭식, 뭔가 사악한 것과 관련된 것으로 묘사되죠. 비디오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지던트 이블 빌리지의 더 듀크는 뚱뚱함을 조롱하는 가장 최신 사례입니다. 그 돈 밝히는 상점 주인은 너무 뚱뚱한 나머지 주변 공간이 좁을 정도죠. 마블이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 끔찍하게 뚱뚱해진 토르를 묘사했을 때도 같은 정서였습니다. 뚱뚱해진 천둥의 신은 술 주정뱅이에 우울하고 포트나이트에 중독된 모습으로 그려졌죠. 보통은 그 장면들에서 웃겠지만 뚱뚱한 사람으로서 글쓴이는 슬픔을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갓 오브 워의 토르는 자기를 행복하게 해줬다며 글쓴이는 산타 모니카 스튜디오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뚱뚱한 천둥의 신을 조롱하지 않고 묘사해줘서 고맙다는군요. 게임 인포머입니다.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 디렉터가 그 토르 버전에 대해 말하다. 이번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전작을 지휘했던 코리 발록이 디렉터를 맡지 않습니다. 다른 베테랑 에릭 윌리엄스가 디렉터를 맡죠. 발록은 현재 뭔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새로 디렉터가 된 에릭 윌리엄스는 거의 모든 핵심 갓 오브 워 프랜차이즈의 개발자로 참여한 바 있습니다. 윌리엄스는 아이지엔과의 인터뷰에서 이천십팔 년작의 기초를 존중할 거지만 거기에 더 다양성을 추가하고 플레이어가 자신을 좀 더 표현할 수 있는 자유를 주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크라토스의 아들 아트레우스도 좀 더 나이가 들었기에 전투에 더 크게 기여하게 될 겁니다.
전투는 좀 더 전략적이 될 거고요. 지난 갓 오브 워에서 다소 단순했던 전장은 좀 더 탐험하기 까다로운 공간으로 바뀔 겁니다. 적들도 환경을 활용할 거기 때문에 충분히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내가 불리해질 거라고 하네요. 화제가 된 토르 모습은 의도된 겁니다. 신적으로 보인다는 것의 핵심은 존재감입니다. 이번 토르 버전이 조각 같은 속옷 모델처럼 보이진 않지만 충분히 그가 얼마나 큰 힘을 갖고 있는 존재인지 보여주죠. 실제로 현실에서 덩치 큰 사람을 만나보면 즉각 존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건 단순히 근육 때문이 아니라 마치 벽을 마주한 것 같은 느낌 때문이죠. 그러니 신적 존재인 토르에게도 그런 벽을 마주한 것 같은 존재감을 표현하는 게 아주 중요했다는군요. 또 라그나로크 토르는 엄청난 힘을 갖고 있긴 하지만 좀 미성숙한 성질도 갖고 있습니다. 윌리엄스는 그를 아이 어른으로 느껴지게 하길 원합니다. 그렇게 큰 힘을 가졌고 모든 걸 할 수 있는 존재는 성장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저 원하는 게 있으면 얻으면 됐으니까요. 바로 이게 이번 토르의 핵심 비전이라고 합니다. 기사 글쓴이는 보통 크리스 햄스워스처럼 묘사되곤 하는 전형적인 캐릭터가 헐리우드의 이상적인 몸을 갖고 있지 않다는 게 오히려 신선하다고 말합니다. 현실에서 덩치 큰 사람은 흔합니다. 그러니 그들의 모습은 매체에서 더 묘사되고 찬사받아야 한다네요. 피씨 게이밍 레딧입니다. 마블의 어벤져스는 그 고통을 끝내줘야 한다. 웹진 피씨 게이머즈 기사를 인용한 이 포스트는 피씨 게이밍 레딧에서 천칠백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마블 어벤져스 공식 사이트는 게임의 출시 일 년을 축하하는 길고 솔직히 지루한 포스트를 올렸습니다. 스퀘어 에닉스는 마블 어벤져스가 세상에서 가장 인기 있고 가장 상업적으로 성공한 슈퍼히어로 라이선스 게임이 될 거라 기대했습니다. 라이브 서비스 게임으로 만들면 플레이어들이 앞으로 몇 년간 코스튬에 내내 돈을 투척해줄 거라 생각했죠. 그러나 사태는 스퀘어 에닉스가 생각한 대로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게임은 스팀에서 동접자 천 명을 넘기는 때도 거의 없고 출시 이후에 matchmaking은 늘 끔찍했습니다. 플레이하는 유저 수 자체가 적으니까요. 그리고 엔드게임에 관해 말하자면 사실상 없는 수준입니다. 마블 어벤져스가 그렇게 나쁜 게임은 아니기에 이 상황이 더 애처롭습니다. 싱글 플레이어 캠페인은 훌륭하고 멀티도 굉장히 재밌을 가능성이 있었죠. 하지만 마블 어벤져스는 계속 게임을 붙잡고 있을 만한 깊이와 다양성이 부족합니다. 멀티플레이어는 금방 반복적이 되고 장비 시스템은 출시 초기부터 거지 같았으며 개발진은 아직도 이 문제를 어떻게 고쳐야 할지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데스티니투와 비교하자면 멀티플레이어가 처참합니다. 오랜 역사를 갖고 있는 데스티니투랑 비교하는 건 공정하지 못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다음과 같은 사실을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블 어벤져스는 같은 공간에서 데스티니투와 경쟁하기 위해 만들어진 작품이라는 걸요.
글쓴이는 때때로 게임에 다시 접속해 해보고 있지만 게임은 기존 유저를 유지하는 것도 버거워하고 있을 뿐 아니라 앞으로 뭔가 흥분되는 게 나올 가능성도 없습니다. 이 게임을 어떻게 고칠 수 있을지 비전도 없죠. 과연 고칠 수 있기는 한 건지 말이죠. 안타까운 건 게임에는 개발사 크리스털 다이나믹스의 최고의 솜씨가 발휘되어 있기도 하다는 겁니다. 또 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개발진이 아주 많은 애정을 담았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싱글 플레이어만 따진다면 인솜니악의 스파이더맨 이후 최고의 마블 게임이라 할 수 있을 정도죠. 결국 마블 어벤져스는 결코 라이브 서비스 게임이면 안 됐을 게임입니다. 하지만 그 돈을 뽑아내기 위한 셋업이 게임을 망치는 걸 떨쳐낼 수 없었죠. 결국 이건 스파이더맨이 와도 구할 수 없을 거라며 그냥 그 고통을 끝내주는 게 좋을 거라고 기사는 말하는군요. 아마 앤썸처럼 그만 포기하고 서비스를 종료하는 게 맞다는 얘기 같습니다. 이 기사를 토론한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어벤져스에는 엔드게임이 없다고 평했습니다. 가망이 없는 걸까요? 유저 닥터 가리우스는 이 쓰레기 때문에 데이어스 X가 창고에 처박히게 됐으며 그게 자신이 마블 어벤져스를 그토록 싫어하는 이유라고 말해 천 개 가까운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그러자 유저 타라는 나는 엠에스가 데이어스 X 아이피를 스퀘어 에닉스로부터 사들여 아케인에게 건네주는 꿈을 은밀히 꾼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일은 벌어지진 않겠지만 꿈은 꿀 수 있는 거 아니냐네요. 근데 아케인도 과연 앞으로 전통적인 몰입 시뮬 게임을 계속 만들지 잘 모르겠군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내였습니다.